자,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바로바로 스키비디 토일렛 빠밤 Go! 과연 어떤 영상일지. 변기를 보여주는데 뭐야, 머리가 나왔어. <laughs> 아, 이런 식으로 머리가 나오면서 스키비디 노래를 부르는 영상이라고 합니다. 오, 뭐야 씨. 오, 이번 엘리베이터에 변기가 머리가 두 개 나왔고요. 가운데서 뭐 나올 것 같은데? 오, 나왔다. 진짜 나왔다. <laughs> 여잔가? 뭐야, 세 번째 영상. 노래가 이상한데? 와, 초대형 변기 여기 사람 끼고 있는데 뭐야? 도망쳐! 아, 죽었어요. 안돼. 뭐야, 세상을 점령하는 얘긴가? 변기가? <laughs> 이게 뭐야? 오씨! 자꾸 달려와. 이번 식당에 변기가 침입했습니다. 뭐야? 뭐야, 사람들도 변기로 바뀌었어. 어! 아, 깜짝이야. <laughs> 뭐야, 미니 변기 귀엽다. <laughs> 이거 변기들 점령하는 얘긴가봐. 뭐야, 탱크까지 이제 뭐야. 와, 변기 하나 또 있어. 이 스타워즈 노랜데 이거? 빰빠빠빠빰빰빠빠. 와, 지구 침략하는 얘긴가봐. <laughs> 점점 스케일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클럽인가? 뭐야? <laughs> 이번 스키비디 노래가 아닌데 이거 약간 보너스 영상 느낌인가요? 오씨. 뭐야, 사람인데? 더러워. 변기 왜 이렇게 더러워? 뭐야? 내려버리나? 오! <laughs> 아, 이렇게 처치할 수 있네. 변기도 처치할 수 있네. 근데 변기가 겁나 많습니다. 아, 너 도망쳐! 와, 쉣! 아, 나 도망쳐! <laughs> 겁나 무서워. 아니, 변기가 이렇게 무서워! 씨! 뭐야, 카메라맨? 아, 이게 그 유명한 카메라맨 때 변기야? <laughs> 카메라맨과 변기가 싸우고 있습니다. 뭐야? 오! 뭐야, 변기 동상? 네, 변기가 완전 침략했나봐, 지구를. 내려버리고. 도망치는데 또 내려버리고. <laughs> 뭐야, 카메라맨, CCTV맨. CCTV 마크를 그렸습니다. 아, 경찰도 변기가 됐어? 이럴 수가. 경찰까지 점령당했네. 뭐야, 이제 사이비까지 만들었나 본데. 오! <laughs> 뭐야, 신이냐고 천사냐고 뭐냐고.
아, 뭐야? 뭔 소리야? 어? 아, 이렇게 세상을 구하는 우리 카메라. 아, 먹혔습니다, 카메라맨. 안 돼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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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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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버려. 그렇지. 너무 시원하고. Good. <laughs> 카메라맨 왜 이렇게 멋있어? 뭔데? 와! 초대한 변기가 두 마리나? 또 사람들이 뛰고 있습니다. 또 깔려 죽고. 뭐야, 뿔 생겼어. <laughs> 이제 악마까지 돼버린 거냐고. 와, 근데 카메라맨 또 큰 애들이 많이 있어. 머리 잡았습니다. 내려버리고. 내릴 때 너무 시원해. 이제 안 무서워. 카메라맨 또 커졌어. 사람이 아닌가 봐. 오, 레이저 발사! 카메라맨들 도망칩니다. 아, 다시 밀리기 시작하는 카메라맨. 왜 이렇게 재밌냐, 이거 뭔데? 뭔데 이렇게, 뭐야? 카메라맨 또 뭔가 최종 병기를 만든 것 같습니다. 이건 뭐야? 아, 여기서 카메라맨이 나오네. 와, 아, 근데 너무 세. 변기가 너무 세, 근데. 물 내리나요? 물 내리나요? 오, 그렇죠. 와. <laughs> 겁나 커가지고 두 명이서 해야 되네. 오, 도망쳐! 뭐야, 뭐야. 와, 점점 스케일 커지고 있어. 오, 뒤에 뭐죠? 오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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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! <laughs> 3D인 줄 알았네, 깜짝이야. 뭐야, 춤 뭐야, 이거 유명한 춤인데? 뭐야. 같은 표까지 죽여버렸어. 안 돼! <laughs> 씨. 뽀디냐고, 뭐냐고. 뭐지? 아, 약간 잠입을 한 것 같은데. 뭐지? 쉿! 터졌어. <laughs> 점점 공포스러워져. 뭐야, 뭐야. 와, 뭐지? 아, 뭔가 선동하고 있어, 선동. 버튼을 눌렀습니다. 카메라맨, 초대형 카메라에서, 아, 대포 발사. <laughs> 아, 레이저 발사. 아, 하지만 역공격! 죽지 않았습니다, 변기맨들. 도망쳐, 도망쳐! 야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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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하지만! 사망샷. <laughs> 뭐야, 뭐야. 뭐야, 군인 변기 뭐야. 겁나 세 보이는데? 뭐죠? 와, 카메라맨 겁나 커졌나봐. 초대형 카메라맨 등장. 다 죽이고 있습니다. 와, 뭐야, 겁나 멋있어. <laughs> 와, Good.
Good. 아, 그냥 밟아버리고. 이제 너무 세져가지고 팝콘 먹고 있는 거구나. 오! 하지만 변기들 지지 않죠? 하지만 카메라맨 너무 세죠? <laughs> 아직까지 카메라맨이 너무 셉니다. 너무 잘하고 너무 잘하고. 아, 계속 다 죽여버리고 있네. 하지만 변기들 지지 않죠? 레이저 발사? 아, 그냥 방패로 막아버리는. <laughs> 와, 뭐야. 어? 하지만 변기 또! 어? 설마! 카메라맨 당하나요, 여기서? 아, 도망칩니다. 아, 다시 변기가 역전했어. 뭐야, 이거. 납치한 거야? <laughs> 변기 납치했나봐. 여기 묶여있네. 어? 얘 알아? 얘 정체돼서 빨리 밝혀! 하지만 노래만 엄청 부르고 있죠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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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자폭하는 거 아니야? 아, 내려버리고. 어, 뭐야, 뭐야. 어! 아, 얘가 최종 보스구나. 제가 제일 센가봐, 변기 중에. 와, 거의 진짜 스케일 겁나 커졌어, 진짜. 레전드. 어, 레이저 발사! 하지만 뒤에서 두 명이서 들어올립니다. 과연! 아, 처치하나요? 아, 처치 안 됩니다. <laughs> 개무서워. 입 움직이는 거 봐, 개무서워. 와, 뭐야? 와, 뭐야. 이상한 애들 늘었어. 어? 오. <laughs> 죽방 뭐야? 어, 뭐죠? 아, 변기들이 다시 침공을 시작했습니다. 어? 왜 도망가, 왜 도망가? 뭔데? 뭐지? 아, 더 엄청난 것을 만들어냈어. <laughs> 와, 진짜 엄청, good, good. 일단 good. 엄청난 최종 병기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. 주먹 죽방 갈기고. <laughs> 아, 변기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, 근데. 오! 뭐야, 대체. 어, 카메라맨! 어! 손 잡아줬어. 와, 근데 뭔데 멋있냐? <laughs> 춤 왜 추는 거야, 대체. 와, 이제 변기를 타고 다니네. 와, 뭐야, 뭐야. 뭐죠? 아, 카메라맨이 아니라 스피커맨이다, 스피커맨. 와, 스피커 공격 갑니다! 와! <laughs> 스피커 공격 겁나 세. 와, 대박, 대박. 어, 머리에 잡아 뜯으려고 하는데? 죽방! 이 자식아! 죽어라! 내려버리고, 찔러버리고, 내려버리고, 발차고, 내려버리고. 와, 겁나 멋있어. 이거 뭔데? 액션씬 뭔데, 이거? <laughs> 와, 안 돼! 여기서 죽나요? 하지만 스피커맨 등장.
이거 또 뭐야? 도둑이야 뭐야? 아, 또 사람이 자꾸 뛰고 있는 거지? <laughs> 와! <laughs> 뭔데 이렇게 멋있냐고! 와, 대박. 와, 뭐야? 와, 진짜 멋있다. Good! <laughs> 스피커맨 너무 멋있어. 변기들이 모여있습니다. 뭐지? 아, 변기들 수용소인가봐, 여기. 뭐야, 아니구나. 아, 그냥 변기들 있는 곳이구나, 그냥. 잡혔죠? 내려갔죠? 응, 수준. Good! <laughs> 여긴 또 뭐야? 아, 변기 만드는 곳 같은데, 여기는. 뭔가를 꾸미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왜 날 봐, 날 봐, 왜 저 왜요? 스피커맨 등장! 아, 그냥 다 죽어버리죠. 하지만, 아, 죽방! <laughs> 싸다구 맞았어. 마동석이세요? 안녕. <laughs> 반가워요. 아, 신났네, 신났네, 이겨가지고. 지금 이기고 있어가지고 신났어. 하지만 뭔가 이상한 게 등장했습니다. 다가가는 스피커, 어! 뭐야? 일렉트로닉 변기? <laughs> 뭐야? 겁나 센 것 같은데. 어! 속도가 미쳤어. 와! 와, 뭐야, 플래시야, 뭐야, 씨. 뭐야? 도망쳐! 아! 와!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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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엄청난 애가 등장한 것 같은데. 아, 다시 밀리기 시작한 스피커맨과 카메라맨. 고문을 당하고 있습니다. 아, 어! 뭐야? 설마 조종하는 건가? 아, 바이러스 같은 걸 심은 거네. 그런 느낌이네. 오! 아, 이렇게 다시 밀리기 시작하나요? 하지만 지지 않습니다. <laughs> 뭐야 저거. 변기 신발 뭐야. 아, 조종당하고 있는 스피커맨. 아, 카메라맨인가? 아, 하지만 서로 싸우지 못하죠, 선뜻. 아, 한때 동료였던 애들이라 선뜻 싸우지 못하고 있어. 아, 그냥 당하나요? 어? 아, 다시 와, 뭐야? 와, 변기도 더 세졌습니다. <laughs> 겁나 세 보이는데. 다시 등장한 스피커맨! 가라! 야! 뒤에 조심해, 뒤에 조심해, 안 돼! 조종당하면 안 돼! 안 돼! 바이러스 변기가 두 마리나 저한테 붙었습니다. Good! 제발! 안 돼! 안 돼! 조종당하는 거냐고!
아, 당해버렸나요? 아, 망했다. <laughs> 지구 멸망이다 이제. 끝났다, 끝났다. 안돼, 쏘지 마세요. 아직 더 있네. 아, 점점 멸망의 날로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. 지구가. 신났네 변기들. 유튜브 본사까지 터뜨려버리고. 와, 뭐야. 쟨 또 뭐야. 왜. <laughs> 뭐지? 아, 우리에게도 희망이 필요한데. 어? 그렇지, 죽판 갈기고. 다시 치료할 수 있나요? 아, 떼내면은 쟤네 얘 잡아버리고 터트려! 부셔버려. 아, 떼내기만 하면 되네. Good. Good. <laughs> 떼내기만 하면 돼. 그거 뭐야. 아, 여기다 다 묶어놨네. 아, 이걸로 없앨 수 있나봐. 아, 쟤네만 처치할 수 있구나. 오, 좋아, 좋아. 아, 계속 이게 역전에 역전에 거듭하니까 재밌다. <laughs> 아, 쟤 치료해야 돼. 그렇지, 발사! 아, 어림도 없쥬? 아, 나한테 준다고요? <laughs> 튀어! 이거 살려야 돼. 이건 지켜야 돼. 이 총은 지켜야 돼. 뭐야? 아, 여기서 끝이야? 뒷이야기가 너무 궁금한데 여기서 끝이네요. 아, 너무 아쉽다. <laughs> 현재 35편까지 나온 상태고요. 모든 편을 다 봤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만 안녕!